전 세계는 지금 소리 없는 자원 전쟁 중입니다. 중국의 수출 통제 한 번에 우리 배터리 공장이 멈출 수 있다는 공포, 과연 남의 일일까요? 공급망 자급화가 안 된다면 대한민국 미래 먹거리인 이차전지는 사상누각에 불과합니다. 정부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배터리 삼각벨트 구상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 빠져 있습니다. 바로 핵심 광물과 소재를 책임질 호남권 거점입니다. 양극재 원가의 80%를 차지하는 리튬과 니켈, 이걸 어디서 가공하고 공급하느냐가 핵심입니다. 광양만권은 이미 기회발전특구로 지정되어 그 잠재력을 입증했습니다. 광양만권은 단순한 공업단지가 아닙니다. 세계적인 물류 허브 광양항을 끼고 있어 원료 수입과 수출에 최적화되어 있죠. 여기에 포스코퓨처엠 등 앵커 기업들이 이미 밸류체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필요한 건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라는 날개입니다. 지정시 인허가 신속 처리와 파격적인 세제 혜택으로 글로벌 초격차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 액션 플랜 3가지입니다. 첫째, 공급망 자급화. 둘째, 연구개발 생태계 구축. 셋째, 양질의 지역 일자리 창출. 내년 2월 정부의 최종 선택이 대한민국의 배터리 주권을 결정합니다. 광양만권이 K배터리의 심장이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새로운 인사이트 정보를 받아보세요.